소개해드릴 힐스테이트 도안 리버파크의 유니트 1단지 139세대, 2단지 462세대를 공급하는 101A 타입입니다. 4bay 판상형 구조이며 침실 3개, 알파룸, 욕실 2개, 거실, 주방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101A 타입 핵심 포인트 먼저 알아볼게요. 힐스맨 나와주세요.
네, 힐스테이트 도안리버파크 101A 타입 핵심 포인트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우수한 채광과 환기로 선호도가 높은 4BAY 판상형 구조. 두 번째, 호텔식 세면대로 기분까지 좋아지는 고급스러운 욕실. 세 번째, 넓은 사이즈와 매립형 붙박이장으로 공간 활용도를 높인 자녀방. 네 번째, 개방감이 우수한 주방과 넓은 다이닝룸입니다. 101A 타입 투어하시면서 핵심 포인트 꼭 확인해 보세요. 지금까지 힐스맨이었습니다.
네, 핵심 포인트 잘 짚어주셨네요. 그럼 이제 101A 타입으로 가보겠습니다. 리포터 나와주시죠.
네, 101A 타입 현관 수납 공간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와, 101A 타입은 중대형 평수라 가족 구성원이 많은 분들이 선택하실 것 같은데 신발장이 이렇게 넉넉하니 신발장이 부족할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아래쪽에는 일상화 수납 공간도 마련이 되어 있는데요. 자주 신는 일상화나 슬리퍼 이곳에 보관하시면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한 고급스러운 가구 마감과 은은한 간접 조명이 돋보이는데요. 유상 옵션을 통해 가구 마감 고급화, 하부 조명, 시트 판넬까지 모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요즘 골프나 테니스 같은 야외 활동이 많아지고 있는데 야외 용품들을 보관할 공간도 있을까요?
네, 바로 이곳이 현관 팬트리입니다. 제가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밖에서 쓰는 물건들은 쉽게 더러워지기 마련인데요. 그런 물건들을 보관할 곳이 마땅치 않거든요. 그럴 때 이 현관 팬트리 이용하시면 집을 더욱 청결하게 유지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외부에서 들려오는 소음을 막아주고 문을 열고 닫을 때 내부가 노출되지 않게 도와주는 3연동 자동 슬라이딩 도어도 유상 옵션을 통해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네, 여기는 욕실 1입니다. 일반 욕실과 다른 점 보이시나요? 바로 카운터형 세면대가 적용된 모습입니다. 화이트 사틴 욕실 중문과 고급스러운 벽 시트 판넬은 유상 옵션을 통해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유상 옵션을 선택하시면 브론즈 사틴 계열의 샤워 부스로 선택 가능하십니다. 또한 유상 옵션을 통해 고급스러운 타일로도 변경하실 수 있어서 고급스러운 욕실의 느낌을 원하신다면 꼭 선택해 보시길 바랍니다.
네, 이제 다음 공간으로 넘어가 볼까요? 리포터 나와주세요.
현관 바로 앞에 위치한 침실 3입니다. 침대와 책상을 놓아도 넉넉하게 남네요. 창이 있어 햇빛도 들어오니 아이들이 정말 좋아할 것 같은 공간인데요. 뒤로 돌아보시면 이부자리나 옷을 보관하시기 좋은 붙박이장도 설치되어 있는데요. 붙박이장은 유상 옵션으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침실 2는 조금 특별한 옵션을 선택할 수 있다고요?
네, 맞습니다. 바로 룸인룸으로 활용할 수 있는 유상 옵션인데요. 침실 2와 침실 3을 통합하여 더욱더 넓고 다양하게 활용하실 수 있으니까 라이프 스타일에 따라 결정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와, 주방 공간이 정말 넓네요. 다이닝 공간도 보이고요. 푸드 스튜디오 같다는 느낌이 가장 먼저 듭니다. 101A 타입 주방은 어떤가요?
네, 보시는 것과 같이 이렇게 홈바가 있어서 와인도 즐기실 수 있고요. 하프 미러로 고급스럽게 마감한 유리 장식장이 홈바를 더욱 럭셔리하게 꾸며주는 것 같습니다. 홈바 옆으로는 키 큰 장이 설치되어 남는 공간을 수납 공간으로 최대한 활용 가능하게 만들었네요.
네, 맞습니다. 위를 보시면 우물천장으로 주방이 더욱 넓어 보이고요. 우물천장을 따라 간접 조명을 설치해 분위기 있는 공간이 되었어요. 그리고 주방의 가장 큰 로망이죠. 대형 아일랜드까지 있어서 이제는 가족들과 함께 이야기하며 즐겁게 요리할 수 있는 공간이 될 것 같습니다.
주방이다 보니 수납도 참 중요한 부분인데요. 101A 주방 수납 공간은 넉넉할까요?
네, 수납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넉넉하게 수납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릇을 넣고 빼기 편리한 유리 상부장과 아일랜드의 넉넉한 수납 공간도 준비되어 있고요. 간접 조명으로 멋을 낸 넉넉한 상하부장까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주방 벽과 상판도 스크래치와 얼룩에 강한 고급스러운 세라믹 타일로 마감했는데요. 이 모든 것은 프리미엄 다이닝 유상 옵션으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옵션을 통해 식기세척기와 인덕션도 확인하실 수 있고요. 삼성 비스포크 혹은 LG 오브제 빌트인 냉장고까지 가져가실 수 있으며 주방 옆으로는 세탁실로 사용하실 수 있는 다용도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101A 타입 거실입니다. 창문이 커서 답답한 느낌 하나 없이 뻥 뚫린 느낌이 들어요. 천장도 우물천장으로 거실에 개방감을 주었고요. 주방과 거실이 환기에 용이한 맞통풍 구조로 이루어져 있어 많은 분들이 선호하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거실 아트 월도 정말 고급스러운데요. 어떤 타일로 마감한 건가요?
네, 세라믹 타일로 변경한 아트 월인데요. 유상 옵션을 통해 아트 월만 변경해도 전체적인 집안 분위기가 달라지기 때문에 정말 중요한 인테리어 요소입니다. 소파 뒷벽과 복도에도 세라믹 타일로 고급스러운 느낌 이어가고 있고요. 기본형을 선택하실 경우 아트 월은 포세린 타일로 제공됩니다.
벽은 세라믹 타일로 꾸몄는데 그렇다면 바닥은 어떤 마감으로 되어 있나요?
네, 바닥 마감도 주목해야 하는데요. 유상 옵션을 통해 복도, 주방, 거실을 포세린 타일로 변경하실 수 있고 광폭 강마루, 헤링본 마루로도 만나보실 수 있으니 선호하시는 분위기에 따라 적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101A 타입 침실 1 안방입니다. 부부의 프라이빗한 공간인데요. 방의 크기가 커서 정말 만족스러우실 것 같아요. 또 여기 보시면 유상 옵션을 통한 붙박이장이 마련되어 있는데요. 수납 공간이 정말 커서 두 분의 옷이나 귀중품 보관하기 딱 좋은 공간이 될 것 같네요.
옆으로 보니까 메이크업을 할 수 있는 파우더장도 보이는데요.
네, 안방 안에 파우더장이 설치되어 있는데요. 방에서 편안하게 메이크업도 하고 페이스 관리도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이곳은 욕실 2입니다. 퇴근하고 지친 몸을 편하게 풀 수 있는 더욱 고급스러운 느낌이 드는 욕실인데요. 유상 옵션을 통해 세면대 상판은 엔지니어드 스톤으로 욕실 벽은 유럽산 타일로 변경하실 수 있습니다.
네, 욕실 옆에는 드레스룸이 마련되어 있는데요. 양옆으로 수납 공간이 넉넉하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부부의 옷이나 아끼시는 가방들 이곳에 보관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101 A타입 현장이었습니다.
마치 푸드 스튜디오를 연상시키는 넓은 주방이 정말 인상 깊은 101 A타입이었습니다. 간접 조명도 곳곳에서 찾아볼 수 있었는데 이런 세심함에 집의 분위기를 더욱 고급스럽게 만들어주고 있네요. 지금까지 힐스테이트 도안리버파크 101 A타입이었습니다.